감사합니다. 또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 오른쪽 먼저 하시고요. 네. 시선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 좀 앉아 계세요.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 환하게 또 웃어, 하트까지 <laughs> 날려주시고 계십니다. 엄지척까지. <laughs> 어우. 중앙 아래쪽에도 기자님들 계시거든요. 시선 아래쪽에도 살짝 부탁드립니다. 네. And can you look at the cameras on your right too? 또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고요. 좋습니다. 카메라 향해서 해주신 마지막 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